경북대학교가 영남권 고등학교 교사를 대상으로 모의서류평가 연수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가 지역은 대구와 경북, 울산, 경남 지역 고교교사 백오십 명으로 진로와 진학 역량 강화를 위해 기획됐습니다. 연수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과 이천이십 학년도 입시 결과 안내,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지표 안내, 모의서류 평가 및 결과 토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동의과학대학교가 산모 영유아 건강관리사 인력 양성사업 개강식을 진행했습니다. 산모 영유아 건강관리사는 건강관리 서비스 수요가 증대하는 상황에서 경제활동으로 인한 가정 내 육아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기존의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과정에 밀착형 영유아 돌봄 서비스를 접목한 직종입니다. 경기 성남시와 가천대, 을지대, 동서울대, 신구대가 청년 전공 살리기 사업 추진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청년 전공 살리기는 성남 지역 기업과 가천, 을지, 신구, 동서울 대학생을 매칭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협약에 따라 성남시는 오는 팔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오 개월간 성남 지역 기업에서 직무 경험을 쌓는 이들 네 곳 대학생의 임금 팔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한양대학교가 에리카 캠퍼스에서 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함께 대학원 과정 공동학과 개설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융합생산기술 분야의 교육과 연구를 통해 세계적 수준의 연구 능력을 갖춘 전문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한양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공동학과는 로봇, 첨단 소재, 기계융합, 쓰리디 프린팅, 제조 서비스 융합 네 개 전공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고려대학교가 기계공학부 나성수 교수, 전자기계융합공학과 박진성 교수 연구팀이 마이크로 와이어를 생성하는 방식에 대한 연구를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풀을 이용해 개발된 마이크로 와이어는 쉽고 빠르게 제작이 가능할 뿐 아니라 강한 기계적 강성도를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나노 입자와의 혼합을 통해 다양한 성질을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된 마이크로 와이어를 이용한 다양한 응용 실험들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세대학교가 네이버 비즈니스 플랫폼과 클라우드 기반 온라인 교육 플랫폼 구축 및 공동사업 개발 관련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연세대와 네이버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구축하고 여기서 발생되는 교육 빅데이터, 한국어 음성 빅데이터 등에 기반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공동사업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고려대학교와 에스케이텔레콤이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협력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향후 인공지능 관련 커리큘럼 공동 설계 및 개발, 인공지능 영역 전문가 우수 인재 네트워킹, 테크놀로지 관련 행사 공동 진행, 비대면 시대의 교육에 최적화된 온라인 교육 콘텐츠 상호 공유 등 네 개 분야에서 협력할 예정입니다. 고려대학교가 심리학과 윤서원, 박기호 석박사 통합과정생과 지도교수 최기용 교수 연구팀이 국민 스스로 자살 위험성을 평가해 볼 수 있는 자살 위험성 간단 자가검진 평가 도구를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간단 자살 위험성 자가검진 평가 도구는 세계 최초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대면과 비대면 평가를 가능하게 했으며 기존의 외국에서 개발되어 번안되어 사용된 도구들보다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자살 위험성을 선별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중앙대학교가 씨에이유 자그레브 세종학당이 신규 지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종학당 재단은 해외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교육기관으로 세종학당은 세계 칠십육 개국에서 이백십삼 개소가 운영 중입니다. 다미르 쿠센 주한 크로아티아 대사와 관계자는 이십삼 일 중앙대 서울 캠퍼스를 방문해 씨에이유 자그레브 세종학당의 신규 지정을 축하했습니다. 서강대학교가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코로나십구 대응 전담 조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표창장 수여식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이러닝 안전화를 위해 힘써준 조교 여섯 명을 대상으로 교수학습센터 이혜경 소장이 직접 표창을 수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화여대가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부터 아세안 국가의 여성 대학 교수를 대상으로 아세안 교수 초청 장학사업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세안 교수 초청 장학사업은 한국의 우수 교육 인프라를 아세안 국가 현지에 전수해 교육 엘리트를 양성하고자 정부와 한국대학교육협의회가 진행하는 사업으로 이화여대는 올해 초 사업에 선정돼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아세안 국가 교수들을 초청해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서울시립대 연구팀이 농촌진흥청에서 주관한 미래형 실내농장 이십일 세기 정조 프로젝트 과제 공모에 당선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정조 프로젝트란 수원의 옛 농진청 부지를 활용해 농업의 미래를 보여주고 연구개발과 생산이 함께 이뤄질 수 있는 첨단 도시형 농산업 시설을 설립하는 것을 말합니다. 서순탁 서울시립대학교 총장은 이번 이십일 세기 정조 프로젝트 연구과제는 서울시립대의 환경원예학, 건축학, 기계정보학 등 학제 간 융합 연구에 좋은 선례라고 전했습니다.
인하대학교 국어문화원이 인천시청과 연계한 찾아가는 국어문화학교에 참가할 기관을 모집합니다. 찾아가는 국어문화학교에서는 일반 시민 대상 품격 있고 아름다운 우리말, 공무원 대상 공공언어 바로쓰기, 청소년 대상 올바른 언어 능력 키우기, 외국인 대상 한국어와 한국문화 바로 알기 등을 진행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위해 덴탈 마스크 이천육백 장을 구매해 교내 학생들과 함께 사랑의 건강꾸러미를 제작하고 서울시립대학교 부속 서울시립대 종합사회복지관 거주 어르신 백삼십 분께 나눠주는 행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의 건강꾸러미는 덴탈 마스크와 휴대용 손세정제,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으로 구성됐습니다. 인하대학교 다문화융합연구소가 다문화 사회와 다종교 교육이라는 주제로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포럼에는 김영순 인하대 교수, 박병기 한국교원대 교수, 손원영 서울기독대 교수 등이 참석했으며 김영순 다문화융합연구소장은 이번 다종교 교육 포럼을 통해 다문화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한 공존의 윤리를 종교에 대입하는 것은 포럼 출발의 시작을 알려주는 신호탄이며 이후에도 지속 가능한 다문화 사회를 위해 학교 교육과 시민교육 차원에서 종교의 역할을 모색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세운캠퍼스 베타시티센터가 사단법인 공공네트워크와 공동으로 신제조업 현장의 생생한 실험과 시도를 들어보는 토크쇼 신제조업의 영민한 루키들을 온라인 시리즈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심 제조업 현장에서 진행되는 토크쇼는 베타시티센터 포럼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하대학교가 다음 달까지 관내 초중고교생 여든두 명을 대상으로 멘토링 사업을 실시합니다. 인하대생 마흔한 명이 참여하는 이번 온라인 멘토링 프로그램은 비대면 학습 지도와 독서 지도, 진로 탐색 등을 진행합니다. 엘지화학이 디지털 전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서울대 공과대학과 엘지화학 서울대 디엑스 산학협력센터를 설립하고 다음 달부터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지화학과 서울대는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디엑스 분야 산학협력 인프라를 구축해 다양한 디엑스 과제를 발굴해 수행하고 디지털 혁신을 선도할 우수 인재를 양성하는 등 디지털 경쟁력 강화에 협력할 방침입니다. 원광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이 전북 전주시에 위치한 유일여자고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알티노 자율주행을 주제로 진행됐으며 교육은 지난해 겨울방학 기간 동안 전남 혁신도시에 위치한 한전 케이디엔에서 소프트웨어 강사 교육을 수료한 재학생들이 대상 학교를 직접 방문해 이뤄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됨에 따라 안동대학교는 오는 이 학기 수업을 대면과 비대면 방식으로 병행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동대는 대면 수업, 대면 원격 혼합 수업, 원격 수업 등 세 가지 강의 방법을 병행 실시하되 코로나십구 단계가 심각해질 경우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